안녕하세요. clairej입니다. 이번 영상은 애니메이션 turnaround에 관한 팁을 가지고 왔는데요. 요즘 짧은 단편 애니메이션들을 만들어 보면서 turnaround의 설정이 꼭 필요하다는 걸 느꼈습니다. 앞으로 저의 시리즈에 나올 캐릭터들의 턴어라운드 제작 과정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. 유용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캐릭터의 얼굴을 스케치해 준 후 가이드라인을 그려줍니다. 저는 캐릭터의 머리카락, 눈, 귀, 코, 입, 턱 등의 라인을 그려주었어요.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그려줍니다. 그 후에 후면을 그리고 측면과 반측면을 그려줍니다. Turnaround는 단순 애니메이션뿐만 아니라 만화, 웹툰, 이모티콘 캐릭터 참고용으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세밀한 동작들도 추가해주는데요. 추가를 하면 할수록 그림이 더 매끄럽고 자연스러워집니다. 중간중간 동화를 넣어서 움직임이 더 자연스러워지도록 만들어줍니다. 네 컷일 때보다 열여섯 컷일 때가 움직임이 확실히 부드러워진 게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을뽀 캐릭터도 만들어줍니다. 그릴 땐 몰랐지만 움직여보면 어색한 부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부분도 최대한 꼼꼼히 수정해줍니다. 제가 turnaround를 만들 때 도움이 되었던 영상들 링크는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게요. 그 다음 저의 만화 캐릭터 주인공인 조혜승도 그려 넣어줬습니다. 좀 더 복잡한 구조라 실수도 많고 어색한 부분도 많이 보여서 수정에 수정을 거쳐주었어요. 일단 완성을 시켰지만 개인적으로 마음에 쏙 들지가 않아서 앞으로 계속 수정을 해줄 예정이에요. 을뽀와 clairej 같은 경우는 좌우가 똑같은 캐릭터여서 반쪽 방향만 그려준 후 좌우 반전을 해서 편집을 해줬는데요. 하지만 혜승이같이 가르마 방향이 있고 좀 더 복잡한 형태를 띠는 캐릭터는 좌우 반전 후 머리카락과 점을 따로 그려 넣어줬습니다. 이렇게 저의 턴어라운드 제작 과정이었습니다. 현재 혜승이가 나오는 애니메이션을 제작 중이니까 영상 많이 기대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